조영선 선수 이름 적힐 수도 있어요.
어떡하죠? 약간 뜬 것 같아요, 라인이. 두 번째 게임 저부터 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어우, 첫 게임부터 퍽 맞을 뻔했어요. 첫 게임부터 퍽 맞으면 기분이 안 좋거든요. 다큐 없습니다. 예능입니다.
저도 지금 엄청난 예능 속에
혼자 다큐 쳤잖아요, 지금.
맞습니다. 아까 이렇게 쳤어야 되는데 한 게임 치고 나니까 조금 편해진 것 같아요. 오, 너무 잘 치십니다.
잘 치면 뭐해요. 짝대기한테 안 되는데.
Oh my god. 와, 사과하세요.
전국 아대협회가 있다고 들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
왜 자꾸 더 밀리죠?
제가 봤을 때는 지금 바깥쪽에 놨어요.
조금 올라갔어요.
아, 조금 올라갔어요.
네, 같이 올라갔거든요.
여러분들은 이구구 치고 두 판 연속으로 지는 손연희 선수의 모습을 보시면서 청소기 위 됐어! 어떡하죠? 약간 뜬 것 같아요, 라인이.
저는 조영선 선수보다 라인이 조금 더 없어요.
이구구 쳐놓고 밑밥 까는 겁니다.
어프로치 올라갔는데 왜 이 번 레인에 친 게 생각이 나는 거죠? 이거 아주 안 좋아요. 이게 다 그거.
생각한 대로 되는 거예요. 긍정적인 생각으로. 네, 긍정적으로 지금 텐션을 도레미파솔라.
맞아요. 지금 제가 부정적으로 생각했어요. 솔, 솔.
아, 이거 스트라이크네. 아, 이거 스트라이크네. 구 번 썼어요? <laughs> 스트라이크네. 완벽했거든요, 저는.
굉장히 건방졌습니다.
예. 빈틈이 없어요, 틈이.
아까 빈틈 보였잖아요.
예? 틈을 보이면 안 됩니다.
저는 틈을 기다려봅니다.
아, 이제 돌기 시작하네요, 레인이.
어, 조영선 선수 이름 적힐 수도 있어요.
와, 도발하네요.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싸움이 남의 집 부부싸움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
아! 아까도 일 번 레인이 두꺼웠거든요.
맞습니다.
첫 게임에 이 구구를 어떻게 쳤는지 모르겠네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
이 핀은 조금 잡기 어렵죠.
저 지금 스윙 뭡니까? 지금 스윙. 이 스윙 뭡니까 이거? 지금 저는 한 더블 정도만 제가 만들어내면 저의 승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.
볼이 아, 빨려 들어가요.
볼이 뭐요? 그게 또 볼링의 매력이죠. 일, 삼 번에 쫙 그 빨려 들어갈 때 그 희열.
어, 볼이 같은 볼인데 왜 이러지 나는? 아, 저의 최애 볼입니다. 아, 이렇게 쳐야 되는데 안쪽이 받아주니까 자꾸 안쪽 놓는 거 있죠?
이 번 레인이 지금 조금 돌았거든요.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? 스탠스 한쪽 내리고 스팟를 한쪽 내릴 거예요. 원래 반보드 내려야 되는데 바깥쪽보다는 안쪽이 조금 더 저도 좋은 것 같아서 같이 일 대일로 한번 내려와 보겠습니다, 여러분.
이거의 공식은 텐 핀. ten pin 한번 기대해 봅니다.
텐 핀이 남을 수도 있겠지만 그거를 또 요걸로 중약지로 이게 팍 리프팅 해줘야죠. 아! 하나 더 내려도 될 것 같네요, 지금.
그러니까요.
지금도 빡빡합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빡빡하다는 표현이 일 번 핀이 너무 두껍게 맞는 스트라이크가 낮다는 뜻이에요. 아마 편집자님 리플레이 한번 돌려보시면 너무 빡빡한 스트라이크. 구 번 핀 남을 뻔했어요, 지금.
아까 내렸어야 됐거든요. 근데 안쪽 받아줘서
빨리빨리 내려야 돼요, 볼링은.
네, 자꾸
누가 먼저 내려서 텐 핀을 잘 빼느냐 싸움입니다. 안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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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쪽. 지금은 솔직히 안쪽이었어요. 대 안쪽. 아까 자기도 많이 쳤잖아요. 첫 번째 게임에.
저 그래서 지금 아무 말도 안 했어요.
예, 눈빛으로, 어우.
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
어, good shot입니다.
아까 한번 프린 났을 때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하다 보니까 약간 정신이 조금 탁 든 것 같아요. 계속 약간 얼떨떨하게 볼을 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실수를 하고 나니까 오, 갑자기 눈이 그냥
아우, 어우, 말할 틈이 없어요. 제 멘트 먹힙니다, 이제. 마음이 이제 많이 풀렸다라는 거거든요. 이번에는 한 보드 왼쪽, 여기에서 왼쪽으로 내리고 스팟 반 보드 내립니다. 아이고, 너무 내렸네. 어이구, 어휴, 어이구, 어휴, 어이구, 어휴.
아, 아, 너무 아쉽습니다. 아, 조영선 선수 삼육텐 오 대 오인데
야! 야! 정확했어. 손연희 선수가 다치면 이백사십육.
일단은 핀이 섰기 때문에 저도 일단 치고 기다려야 됩니다. 갑자기 왜 볼을 닦으시죠? 나 올라가니까?
전 원래 볼 잘 닦아요. 그래야 핀이 잘 나가지.
이러면 일단 일 승 일 패 아니에요? 일 승 일 패. 빨리 스페어 처리하고 오세요. 일단 제가 이겼으니까 라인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 번은 좋은데 이 번이 지금 약간 이상해졌어요. 이 번이 살짝 밑에서도 한번 돌려볼까요? 이렇게 밑에서도 한번 쳐보는 거는 보너스 프레임이니까 체크 한번 해보는 거예요. 밑에도 나쁘지 않은데? 왜냐면 저게 이따 세 번째 게임을 치다가 딱 안 좋으면 바로 내려와야 되거든요. 어우, 이름 적힐 뻔했습니다. 어우, 긴장했습니다.
조영선 선수 이름 적힐 수도 있어요. 이름 적힐 수도 있어요. 말이 너무 앞섰습니다, 제가.
우아합니다. 왼손으로 한번 집중해서 보세요. 딱 치고. <laughs>
그게 혹시 왜 그런 줄은 아세요?
아, 전 모르죠.
치고 나면 힘이 탁 풀리는 거예요.
그러니까 딱 치고.
네, 이게 보시면 여기서 진짜 이렇게 온몸을 다해서 치다 보니까 탁 치고 나면 그냥 힘이 탁 풀려요.
아, 지금 십 프레임 말 너무 많았어요.
네.
치세요.
왼팔 신경 쓰여요. <laughs> 저도 라인 점검 한번.
조영선 이백오십칠, 손연희 이백이십오 점으로 제가 일 승을 가져갔습니다.
네.
어우, 이름 적힌 줄 알고 어우, 약간 긴장 탔어요.
아우, 적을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. 어, 근데 저희 핸디를 말씀드렸나요?
부부 사이에 핸디가 어딨어요?
아, 그러니까 우리 핸디 없이 치는 거잖아요.
네. 네.
그거 우리 첫 게임 얘기했었나요?
아, 모르겠어요.
저도 기억이 잘 안 나네요.
<laughs> 네.
네.
그러면 이제 마지막 게임 들어가야 됩니다.
네. 네.
청소기 미는 모습 지금 상상이 되십니까?
네. 그럼요. 근데 그게 카메라에 담기는 건 상상이 잘 안 돼요. <laughs>
누가 청소기를 밀고 있을지 한번 확인하러 가시죠.
가시죠.